네, 오늘은 그 링컨 버튼식 변속기가 <clears throat> 그 타사 레버식보다 왜 장점이 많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버튼식 변속기가 이게 좀 단점이, 제가 생각하기에 유일한 게 단점이 딱 하나 있는데 뭐냐면 이제 그 주차할 때 후진하고 전진을 계속 반복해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? 그때 이게 레버식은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, 버튼식은 이제 손을 앞으로 뻗어서 이제 R하고 D로 왔다 갔다 해줘야 돼요. 그래서 그때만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 이외에는 여러 가지로 편합니다. 그러니까 단점이 하나 정도 있다면 장점만 한 뭐 열 개 정도 되는 거죠. 음, 그 여기서 이게 엠케이엑스는 하고 제트씨는 여기에 위치해 있거든요. 약간 위쪽입니다. 운전석 옆에. 근데 컨티넨탈이 이 정도에 있어요. P 위치가. 그래서 컨티넨탈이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위치에 있다. 그 내비게이터 같은 경우는 여기 이쪽에 있습니다. 피아노 건반식으로. 이게 좀, 좀 더 좋겠죠. 그 조작하기가. 그러니까 이게 그 버튼식 변속기 좋은 게 이렇게 보면은 센터 콘솔이 레버가 없기 때문에 되게 광활합니다. 이 밑에도 이렇게 공간이 또 있어요. 핸드폰 같은 거 놓기 좋죠. 사실 그 다른 독일차나 일본차 뭐 이런 그 가운데 여기 보면은 이 레버가 딱 버티고 있기 때문에 커피나 음료수 놓기도 사실 만만치 않고 핸드폰 놓을 공간도 사실 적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여기 그 센터 콘솔에 이렇게 함도 놓을 수가 있고 많이 공간이 훨씬 더 많아지죠. 그리고 팔도 이렇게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더 편하고요. 약간 허전할 때는 있어요. 이게 그 뭐 기어 당기는 맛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게 없으니까. 근데 그 위에는 전반적으로 장점이 많다. 공간 활용성 면에서 특히. 그리고 주차할 때 빼고는 뭐 이렇게 반복적으로 미션 변속해야 될 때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장점이 많죠. 그리고 이게 링컨 같은 경우는 그 select shift, 그 paddle shift가 있기 때문에 양쪽에 마이너스 플러스가 변속도 이게 수동 변속처럼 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게 링컨의 전자식 변, 버튼 변속기 단점이 문을 열었을 때 다시 뒤에 놨다가 문 열면 강제로 파킹으로 복귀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참 좋습니다. 안전을 생각하는 기능이죠. 여러 가지로 이렇게 좋은 점이 많다. 그리고 이게 뭐 물을, 물을 엎지를 염려도 없고, 이쪽에 버튼이 이 위로 올렸죠. 보통 독일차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렇게 뭐 이렇게 돌리는 레버가 있습니다. 그거로 독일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, 아우디 이렇게 조정하는데 그게 좀 솔직히 좀 불편해요. 그리고 이게 음료수 같은 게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, 아무튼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그 링컨 버튼식 변속기가 편하다. 벤츠는 여기 되어 있죠. 벤츠는 여기서 이렇게 조절하는 방식인데, 근데 이게 좀 벤츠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약간 내구성이 떨어집니다. 실제로 뭐 이렇게 고장난 사례도 있고 너무 강하게 힘을 줘서 부러져 가지고, 이 버튼은 뭐 링컨 같은 경우는 수천 수만 번 검증된 방식이기 때문에 뭐 주행 중에 R을 눌러도 작동 안 하게 돼 있고요. 저속에서는 작동합니다만, 그러니까 많이 그런 여러 가지 그 경우의 수를 우리 카페 회원들이 일부 뭐 이렇게 좀 불안하지 않냐 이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그만큼 믿을 수 있다는 거죠. 공간 활용성 면에서도 아주 유리하고요. 그리고 뭐 자동 파킹 복귀, 복귀 시스템 같은 안전장치도 많이 넣어놓고, 그러니까 안 써본 분들은 이게 불안, 불편하지 않냐 뭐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데, 그건 안 써본 분, 분들 얘기고, 써본 사람들은 많이 편하다, 편하다. 그게 바로 링컨 버튼식 변속기다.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